안녕하세요. 드림북의 신예원입니다. 요즘 길거리를 걷다 보면 개나리꽃, 진달래꽃, 벚꽃, 또 그리고 새싹들을 쉽게 만나실 수 있으실 텐데요. 그야말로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아주 멋진 계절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 나들이 떠나기 쉽지 않으신 분들도 분명 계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책으로 대신 여행을 떠나보려고 합니다. 금주 추천도서 주제는 책으로 떠나는 여행입니다. 첫 번째로 떠나볼 곳은 먹거리와 볼거리가 가득한 목포입니다. 목포하면 많은 음식들이 떠오르곤 하는데요. 이 책은 목포의 대표 음식 홍어 삼합, 꽃게무침, 갈치조림 등 맛집과 전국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 목포의 대표 간식집도 자세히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근대 문화유산을 보고 목포의 볼거리를 소개하는데요. 휴대가 간편하고 권역별 볼거리와 먹거리, 숙소까지 잘 정리되어 있어 하루 여행은 물론 이, 삼 일 여행이라도 이 책으로 알찬 시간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날씨 팁, 드라이브하기 좋은 곳, 사진 잘 나오는 곳 등 저자의 노하우가 담긴 실용적인 정보가 목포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두 번째 추천 도서는 쓰촨 요리의 본고장, 청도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청도는 유엔이 뽑은 세계 미식의 도시에 아시아 최초로 선정될 만큼 맛의 고장입니다. 사천미식은 쓰촨성 청도의 맛집 가이드북으로 저자가 직접 그리고 현지인들이 인정하는 맛집과 추천 요리 백여덟 가지를 선별해 주제별로 묶어 담았습니다. 특히 이 책은 사진이 아닌 작가 일러스트로 재미를 더하고 있는데요. 뒷골목의 숨은 맛집, 강력 추천 고깃집, 지인과의 만남을 더욱 달콤하게 해줄 디저트 카페 등은 물론 일일 미식 탐방 코스와 더불어 다양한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오늘 한 끼는 저자가 소개한 레시피를 통해 청도 요리를 맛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마지막 추천 도서 프라하 소풍은 일러스트레이터이자 디자이너인 전선명의 프라하 생활 여행 에세이입니다. 작가는 애니메이션 감독인 남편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 체코 프라하로 떠나 일 년 넘게 머물며 프라하 곳곳을 누빈 기록들을 담았습니다. 일러스트 작가와 애니메이션 감독 부부의 생활 여행답게 벼룩시장, 잡화점, 헌책방, 인형극장, 문방구 등 체코 특유의 문화 공간에 대한 탐미가 잘 드러납니다. 이방인에서 시작해 여행자처럼, 생활인처럼, 학생처럼, 예술가처럼 프라하를 겪어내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 또한 흥미롭습니다. 이 책을 통해 동유럽 구석구석으로 떠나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사월 추천도서 어떠셨나요? 마구마구 여행 떠나고 싶은 생각이 드시진 않으신가요? 봄에는 봄꽃 축제가 지역마다 열리곤 하는데요. 여행 떠나기 힘드신 분들은 우리 지역에서 열리는 봄축제에 가족과 함께 떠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책들로 찾아오겠습니다.